Ciao, buongiorno a tutti. Come stai? Benissimo. 아주 좋으시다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capitolo tredici, vorrei una camera. 어, 방 하나 구하고 싶습니다. 방 있어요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을 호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태리 가시면 여러분 호텔을 현지에서 전화로 예약하거나 아니면 어, 직접 가서 예약할 수도 있고요. 어, 한국에서 여행 떠나기 전에 네, 여러 가지 앱을 통해서 예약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미리 어, 예약을 하고 떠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방이 많이 부족하죠. 이태리가 관광 대국이기 때문에 에, 미리미리 한국에서 예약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 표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시죠. Vorrei una camera. 다시 한번요. Vorrei una camera. Qual è il prezzo? Qual è il prezzo? Quanti giorni si ferma? Quanti giorni si ferma? Ecco il passaporto. Ecco il passaporto. 네. 기본 회화 보겠습니다. Portiere, 프론트 데스크 직원을 얘기하는데요. 여기 여러분 porta가 문이죠. 네, 여러분 호텔 문 열고 들어가면 앞에 프론트 데스크가 있습니다. 네, 문에서 이렇게 근무하는 사람, 뭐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겠죠. Portiere. 자, 안녕하세요 손님. 뭐라고 얘기할까요? Buonasera signore. 저녁에 간 것 같아요. 물론 우리 상황을 살펴봐야 되겠지만 전화로 예약할 수도 있고 직접 가서 할 수도 있다라고 아까 그랬죠. 자, 방 하나 주세요. Vorrei una camera. Vorrei una camera. 혹은 뭐 방 하나 있나요? 이런 표현으로도 해석이 가능하겠죠. 그랬더니 데스크 직원이 욕실이 딸린 더블 룸 하고요. 욕실이 없는 그런 싱글룸이 있습니다. 뭐라고 할까요? Abbiamo una doppia con bagno e una singola senza bagno. 빨리 읽어볼까요? Abbiamo una doppia con bagno e una singola senza bagno. 우리는 갖고 있다. Una doppia. Doppia는요, 어, 더블 룸이라고 하는데요. 어, 침대가 두 개 놓여져 있는 방. 친구 둘이 남자, 남자, 여자, 여자 이렇게 여행을 가면 doppia를 어, 얻어야 되겠죠. 그래 둘이 따로따로 잘 수 있으니까요. 어, matrimoniale. 자, 신혼부부가 어, 그 묵을 그런 그 방을 어, matrimoniale라고 하는데요. 더블 침대가 있는 것이죠. 네, 그거 예약하면 안 됩니다. 이상하게 봐요.
그리고 è una singola, single room, 네, 침대 하나 있는 거. 그런데 욕실이 없네요. 이건 공동 어, 욕실을 사용하는 그런 또 별 두 개짜리, 하나짜리 뭐 이런 호텔들이 있습니다. 얼마지요? 가격이 궁금한 것 같아요. 돈이 별로 없어서. 네, qual è il prezzo? Qual è il prezzo? 가격이란 뜻이 되겠죠? 진짜 어, 맞는지 보겠습니다. Vorrei, 네, 여러 번 했죠? Volere 동사, 네, 그렇습니다. Volere 동사의 조건법으로 활용된 건데요. 강한 욕구 욕망 그리고 예의를 갖춘 표현이라고 그랬어요. 자, 뭐뭐 주세요. 뭐뭐 어, 주세요죠. Una camera. Camera가 뭘까요? 네, 감 잡으셨죠? 방, 룸입니다. 방을 하나 원합니다. 있으면 주세요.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doppia가 뭘까요? Double room, con bagno, 욕실과 함께 있는 double room이니까 욕실 딸린 double room. 그리고 una singola, singola가 뭘까요? 영어의 싱글 뭐 비슷하잖아요. Single room. Senza bagno, senza는 영어의 without, 뭐뭐가 없는, 욕실이 없는 single room입니다. Qual è il prezzo에서 prezzo는 가격이죠. 네. Quale는 which, 뭐냐, 어떤 거냐, 가격이 뭐냐 이런 얘기니까 얼마죠 이런 거죠. 그랬더니 데스크 직원이 double room은 칠십 유로고요. Single room은 육십 유로입니다. 간단하게 표현하는 거 잘 보세요. Settanta euro, 칠이 sette죠. 칠십은 settanta euro la doppia. 네, 뭐 정, 뭐 전치사 뭐 이런 거 정말 필요 없잖아요. 그냥 칠십 유로 double room 이렇게 표현했죠. 그리고 sessanta euro, 육이 뭐예요? Sei죠. Sessanta euro la singola. Double room으로 하겠습니다. Va bene la doppia. Va bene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얘기하면 오케이 이거죠. 잘 간다라는 뜻, andare 동사의 활용. 네, doppia로 하겠습니다. 며칠 머무르실 건가요? 그 다음에 질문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죠. 호텔 그 직원이. Quanti giorni si ferma? Quanti giorni si ferma? 일주일입니다. Una settimana, una settimana. 이주일 머문다면 어떻게 하면 되죠? Due settimane. 이거 복수로 해주는 거 여러분 앞부분에서 다 공부했어요. 자, 단어 뜻 보겠습니다. Va bene. 자, 좋아요. 오케이. Va는 동사 원형이 뭐라고요? Andare, 가다라는 거. 영어의 go 이거죠. Quanti giorni, how many days 이런 얘기예요. 영어로 얘기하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날, 즉 며칠. Si ferma는 뭘까요? Fermarsi라고 하는 재귀동사의 삼 인칭 단수죠. 왜 삼 인칭 단수로 활용했죠? 손님을 존칭으로 대하고 있잖아요. 당신은 어, 며칠을 당신 자신을 머물게 할 겁니까? 이거예요. 여러분, 머물다라고 하는 것도요.
내가 나를 머물게 한다라고 이태리 사람들은 생각한 것 같아요. 어? 내가 머물고 싶지 않으면 아무리 친구가 어, 호텔을 예약을 해주더라도 난 뛰쳐나가면 그만인 거잖아요. 네, 그래서 재귀 형태를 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 편하실 겁니다. 자, una settimana 뭐 일주일이고요. 그랬더니 데스크 직원이 자, 이번에 이제 신분증, 즉 여권, 뭐 신분증명서 갖고 계신가요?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 Ha un documento per favore? Ha un documento per favore? 아, 당신은 갖고 계십니까? Un documento, 서류, 신분증, 여권 이런 겁니다. Per favore, please죠? 네, 여기 있습니다. 라고 꺼내서 내놓습니다. Ecco il passaporto. Ecco il passaporto. Ecco가 뭘까요? 네, 살펴볼까요? 자, 먼저 un documento, 네, document, 영어랑 비슷하죠? 서류, 신분증명서, 뭐 여권도 다 포함되는 겁니다. Ecco, 뭘까요? 영어로 here is라는 뜻이에요. 여기 뭐뭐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할 때 il passaporto는 여권이 되겠죠. 자, ecco. 자, 여러분 기차역에서 이제 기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기차가 저쪽에서 쫙 와요. 내가 탈 기차가. 어떻게 하면 되죠? 기차가 온다. 기차가 있다. Ecco il treno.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리오를 기다리고 있는데 마리오가 저기서 나타났어요. Ecco Mario. 마리오가 온다. 마리오가 있다. 이럴 때 여러분 ecco를 쓰면 되고요. 상대방에게 뭘 내놓을 때 ecco 뭐뭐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분석을 할까요? Quanti giorni si ferma에서 여러분 si ferma 다시 한번 보면요. 아까 동사원이 뭐라고 그랬어요? Fermarsi 재귀동사라고 그랬죠? 당신은 당신 자신을 yourself 어, 며칠 동안을 머무르게 할 겁니까? 이런 얘기예요. 네. 재귀 형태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주어가 누구인지 일단 보시고요. 목적어가 누구인지 봐서 주어와 목적어가 같은 사람이면 아, 이건 재귀 형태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당신이 주어인데 si, 당신 자신을 그랬잖아요. 동일한 사람이죠. <clears throat> 재귀동사 활용 fermarsi 가지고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에서도 여러분 공부했었을 텐데요. 자, fermare 먼저 활용합니다. Fermo, fermi, ferma, fermiamo, fermate, fermano. 규칙이니까 뭐 여러분 다 아실 줄 알고요. 자, 요 si 뒤에 붙었던 요 si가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서 각기 달리 모양을 하고 있죠. 내가 주어면 mi fermo, ti fermi, si ferma 이렇게 활용이 됩니다. 자, 직역하면 이거예요. 나는 나 자신을 머물게 한다. 어, una settimana 일주일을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너는 너 자신을 머물게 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영어로 표현하면 밑에 있죠. me는 myself, ti는 yourself, si는 himself, herself 이렇게 예, 여러분이 에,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호텔 관련 표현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데스크, 여기서 이제 접수를 하게 되죠. 뭐라고 그래요? La regi-, 어, registrazione. 다시 한번 la registrazione. 자, 몇 시에 방을 비워야 되죠? 여러분 몇 시에 체크아웃 해야 되죠? 여러분 잘 아시죠? 자, 여기 어떤 동사가 쓰이냐면 lasciare라는 동사가 쓰입니다. lasciare의 뜻은 뭐냐면요, 뭘 버리다, 뭘 맡겨두다, 어디 어디를 떠나다 이겁니다. Io lascio 어, il mio bambino 그러면 나의 아이를 맡기다. Io lascio 어, Palermo 그러면 나는 팔레르모를 떠난다, 두고 떠난다 이런 의미가 있죠. 자, 그러니까 호텔 방에서 체크아웃 한다는 건 뭐예요? 방을 내버려 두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a che ora 몇 시에 devo lasciare, devo는 영어, 어, 영어의 must, 나는 내버려 둬야 되죠. 방을, 이 얘기니까 몇 시에 방을 비워야 하죠. 이거죠. 그 다음에 귀중품을 보관함에 맡겨도 되나요? 여러분 귀중품 호텔 방 안에 에, 갖고 있다, 보관한다고 그래서 절대 안전하지 않다. 잘 보관하셔야 돼요. 정말 귀중품은요, 프론트 데스크에 맡겨야 됩니다. 맡기는 게 좋아요. 책임지지 않습니다. 도난당했을 때. Lasciare 또 쓰죠. 뭘 맡기다, 두다니까. Posso lasciare, 그렇죠? 내가 뭐뭐 할 수 있나요? Posso는 영어의 can입니다. can, potere, 뭐뭐 할 수 있다. 어디다가 custodia는요, 보관함을 얘기해요. 보관함에다가 어, 맡길 수가 있나요? 이거죠. 뭐를? Qualche oggetto. Qualche는 some, 몇 가지, 몇 개의, oggetto는 어, 물건, object 뭐 이런 거고요. Valore가 가치라는 거죠. Value, 가치 있는, 즉 귀중품 몇 개를 custodia에 맡길 수 있나요? 이런 얘기입니다. 네, 다 되죠. 네. 그 다음에 이 짐을 맡길 수 있나요? 자, 이제 체크아웃을 이제 에, 에, 오전 열한 시 반경에 할 건데 아침에 이미 다 가방을 꾸려서 내려왔어요. 어, 그리고 이제 잠깐 이제 시내 투어를 하고 이제 가방을 가지고 이제 가지러 와야 되겠죠. 그때 가방을 뭘 일일이 끌고 다닐 수 없으니까 어, 맡길 수 있는지 또 물어봐야 됩니다. 요거 여러분 잘 알아두시고 잘 써먹길 바래요. 자, lasciare 또 필요하죠. 자, 뭘 이렇게 에, 맡겨두는 장소를 deposito라고 합니다. Valigia는 여행 가방 큰 거 있죠. 자, posso lasciare in 어, deposito questa valigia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posso lasciare in deposito questa valigia. 그러면 호텔 그 뒤쪽으로 이렇게 로비 뒤쪽으로 걸어가면 거기에 deposito가 늘 있습니다.
자, 이번에 맡긴 짐을 찾고 싶은데요. 이제 시내 투어를 간단하게 하고 어, 이제 가방을 가지고 공항으로 가야 되니까 Vorrei ritirare la valigia lasciata in deposito. 자, ritirare 동사 주목하세요. 어, 다시 꺼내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꺼내고 싶은데요. 찾고 싶은데요. 뭐를? La valigia, 여행 가방을. 뒤에 형용사 붙었죠? Lasciata, lasciare 동사의 과거분사 형태로 만들어진 형용사예요. 네, 맡겨둔 어디다가 in deposito. 네, 맡기는 보관소에 맡겨진 여행 가방을 찾고 싶습니다. 자, 이박 삼 일 투숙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박 삼 일이라는 건 이틀 밤이잖아요. 그래서 due notti 하시면 됩니다. 앞에 있는 per는 어, 뭐, 뭐 기간을 얘기하죠. 이틀 밤 동안 묵겠다는 거죠. 이렇게만 표시하시면 돼요. 이거 어렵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이박 삼 일 묵겠다라는 거. 언제부터 언제까지예요? Da venerdì a domenica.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Da는 from, a는 to, 그죠? 음. 자, 이번에 예약할 때 어, 어느 분 이름으로 예약할까요? 죄송하지만 이렇게 물어봅니다. A che nome scusi? 네. 그 다음에 차를 갖고 갈 경우 호텔에 차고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Avete il garage? 여기서 또 한번 다시 설명하면 avete니까 상대방을 너희들 차고를 갖고 있니? 반말하는 게 아니고요. 에, 존칭 명령은 voi에 대한 어, 활용으로 대신할 수도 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방에 에어컨은 있나요? 너희들 어, 에어컨 갖고 있니가 아니라 에어컨 갖고 계십니까? 존칭으로 물어본 거라고 그랬어요. Avete l'aria condizionata in camera? Condizionata가 aria를 수식해 주죠. 자, 끝에 ata로 끝난 걸로 봐서 과거분사 어미거든요. 뭐뭐 된, 컨디션 된 그런 공기, 즉 aria condizionata 에어컨이 되겠습니다. 자, 죄송합니다만 동물을 데리고 가도 되나요? 요즘 애완견 많이 기르죠? 네, 여행 갈 땐 데리고 가는 분들 많은데요. 꼭 반드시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Scusi, 죄송합니다. È possibile, 가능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가능합니까? 뭐가? Portare 하는 거, portare 운반하다, 데리고 가다, 누구를? Animali, 동물 데리고 가는 거 가능한가요? 저. 자, 죄송하지만요. 이불 하나 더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친구가 몰래 놀러 왔어요. 네, 또 친구 하나 더 받아들이면 안 되는데 아무튼 뭐 호텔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이불 하나 더 받을 수 있나요? 그럴 때 è possibile 가능한가요? 뭐가? Avere 갖는 거, 소유하는 거. 뭘 소유해? Un'altra coperta. Coperta는 이불이에요. Coprire 동사에서 왔죠. 뭐뭐를 덮다라고 하는 과거분사 형태가 명사로 쓰인 겁니다. Altra는 other, 다른 이불, 다른 이불 하나 얻을 수 있겠습니까? 네, 거절하지 않겠죠. 그 다음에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우리 방의 히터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와서 좀 고쳐주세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Avrei un problema.
Problema는요, 끝에 ma로 끝났죠? 여성인 것 같죠? 그런데 남성이네요. 자, ma로 끝난 단어들, 그리스어에서 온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un problema, 그 다음에 sistema, 체계, 뭐 이런 거, tema, 주제, 이런 거 전부 남성들이에요. 외래어니까 남성입니다. 자, avrei 요것도 조건법으로 쓰였죠? 어, 제가 문제 하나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와서 해결해 주세요. 이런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점점, 점 두 개 찍힌 거, 영어로는 콜론, 이태리 말로는 점 두 개니까 due punti 이렇게 표현합니다. Punto가 포인트예요. Due punti. 구체적으로 설명하겠다는 얘기예요. Qui, 여기 내가 있는 요 묵는 방 여기 c'è 있어요. 뭐가 있어요? Il riscaldamento, 히터가 있습니다. 그런데 che 관계대명사 앞에서 배웠죠? Non funziona, 작동하지 않는 히터가 여기 있으니 와서 좀 고쳐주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베개가 하나 부족해요. Qui 여기 이 방에 manca, 동사원형 mancare, 뭐뭐가 부족하다. 뭐가 부족해? 이게 주어죠? Un cuscino 이러면 쿠션 그러죠? 네, 쿠션 베개. 네. 그 다음에 이번에 여기 수건들이 부족해요. 수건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자, gli asciugamani. Mani는 손입니다. 손. Asciugare 동사는 드라이 시키다, 말리다. 이게 수건인 거죠. 수건. 손숫자에 마를 건자. 수건들이 부족하다. 근데 위에서는 manca라고 활용했는데 밑에서는 mancano 그랬죠. 왜 그래요? 주어가 얘는 복수, 얘는 단수니까 삼 인칭 단수 활용, 삼 인칭 복수 활용 이렇게 된 거죠. 저기요, 백이십팔 호 룸에서 지금 전화 거는 건데요. 문제가 생겼어요. 와서 고쳐주세요. 이거죠. Senta, sentire 동사의 존칭 명령. 제 말 좀 들어보세요. 근데요, 저기요, 이런 얘기야. 그죠? 네. 그래서 식당에서 웨이터 부를 때도요, cameriere 혹은 signore 이렇게 부를 수도 있지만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라고 하는 sentire, senta 이렇게 하면 웨이터가 여러분 곁으로 올 겁니다. Chiamo, chiamare 동사, 부르다, call 영어에. 저는 지금 전화를 걸고 있는 거예요. 어디로부터? Dalla camera, room으로부터. 몇 번 룸? Uno, due, otto 이렇게 읽어도 되고요. Centoventotto, 백이십팔 이렇게 읽어도 음, 무방합니다. Avrei un problema, 문제를 하나 갖고 있어요. 와서 좀 고쳐주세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문형 연습 보겠습니다. 네, 방 하나 주세요라는 그림인 것 같죠? 네, 호텔의 프런트 데스크에 간 것 같습니다. 네, 주인공께서. 자, vorrei una camera. 이런 vorrei만 던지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갖고 싶은 거 뒤에 갖다 붙이면 돼요. Una camera, 방 하나 주세요.
자, 여기 이제 여러 개 나오는데요. 어, 의미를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un francobollo da un euro. Francobollo는 우표. 그 다음에 요 da는 짜리, 얼마짜리 이겁니다. Un euro, 일 유로짜리 우표. 두 번째 una marca da bollo, 수입인지. 여러분 수입인지 살 기회가 아, 있을 것 같군요. 뭐 치료허가증 내고 그럴 때 수입인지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Una carta telefonica da dieci euro. 전화카드인데 십 유로짜리 전화카드. Un biglietto 티켓, una birra 맥주 한 잔, alcune informazioni, alcuni는 some, 몇몇 정보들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삼 번 해볼까요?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이 이탈리아에 도착하면 로마역에 도착했다고 칩시다. 친구에게 전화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나 데리러 나오라고. 그렇죠? 미리 나와 있겠지만 또 서로 이렇게 서로 못 만나고 그러면 전화를 해야 되는데 휴대폰으로 전화해야 되는데 여러분 휴대폰 안 갖고 갔잖아요. 가, 가지고 갔더라도 개통을 안 했잖아요. 그러면 전화, 공중전화를 이용해야 되는데 역 주변을 이렇게 보면 어, 그 신문 팔고 뭐 복권 팔고 뭐 이러는 곳이 있어요. 거기 가셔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Vorrei una carta telefonica da dieci euro. 네, 오 유로짜리도 물론 있어요. Da cinque euro 이렇게 하면 돈을 내면 음, 음, 티켓을 주겠죠. 네, 카드를 주겠죠. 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은요. 네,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래서 바에 들어가서 맥주 한 잔 주세요. 그럴 때 여러분 vorrei una birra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여권인데요. 자, hai il passaporto per favore 돼 있죠? 당신은 여권을 갖고 계십니까? Please. 자, 여권을 좀 보여달라는 얘기죠. 자, 첫 번째 일 유로짜리 동전. 동전은 moneta, una moneta, da는 짜리, un euro, 일 유로짜리 동전. 여러분 슈퍼마켓, supermercato에 갔어요. 그런데 어, 계산을 하니까 사십일 유로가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은 어, 백 유로를 내거나 오십 유로를 냈어요. 그러면 우리 그 슈퍼마켓은 뭐 금방 계산하죠. 네, 오십 유로 내면은 구 유로를 거실러 줄 거고요. 백 유로 내면은 어, 오십구 유로를 그냥 순식간에 계산해서 거실러 주는데 얘네들은 어, 어, 일 유로 있냐고 물어봐요. 그 일 유로 있다 그러면 예, 오십 유로를 거실러 주거나 아니면은 십 유로를 이제 거실러 주겠죠. 자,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근데 대뜸 그 계산하는 아주머니나 아가씨가 아, una moneta da un euro per favore 그러면 갑자기 여러분 당황스러워 하는데요. 네, 일 유로짜리 있냐? 내가 십 유로 거실러 줄 테니까 일 유로짜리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냐면요. Sì, 간단하게 하면 되잖아요. 네, 있습니다. 물론 sì ce l'ho 이렇게 해야 되지만 sì 그러고 일 유로짜리 주면 십 유로 거실로 받잖아요. 그렇죠? 네, 사십일 유로 나왔으니까 오십 유로 냈을 때. 자, 그 다음에 체류허가증. 이태리에서 오래 체류할 경우에 유학생들인 경우에 굉장히 그 신경이 많이 쓰이는 게 체류허가증입니다. Questura, 경찰서 가서 이제 체류허가를 받아야 되는데요. Il permesso di soggiorno라고 합니다. Soggiorno가 체류, permesso가 permettere라고 하는 허락하다, 허가하다라는 동사에서 나온 명사형 허가증, 체류허가증입니다. 체류허가증 갖고 계신가요? 어떻게 하면 되죠? Hai il permesso di soggiorno per favore? Hai il soggiorno 어, di, 어, hai il permesso di soggiorno per favore? 그렇습니다. 세 번째, 운전면허증 la patente di guida. Guida가 운전이에요. 네. 에, 운전면허증이 되겠습니다. Patente. 자, 갖고 계신가요? Ha la patente di guida per favore. 자, 이렇게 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어, 십삼 과 capitolo tredici 에, 끝냈습니다. 여러분 이태리 가시면 지금 공부한 표현들 잘 활용해서 즐거운 여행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Ciao, arrivederci.